안녕하세요. 포그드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넥쏘차량입니다외곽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 0 1 9년 3월식 차량으로 현재 2 5 0 0 0 k m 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브레이트 a 다크 블루 컬러가 n d 되어 있으며 친환경 수소 전기 차량을 0 0하고 있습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기판상 주행거리는 25,326km 입니다. 센터페시아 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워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